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FWD와 RWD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장점과 단점만 일단 설명할 건데요. 그 전에 FWD가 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WD는 front wheel drive라고 한다. 다른 말로 전륜이 구동력을 만들어냄, 다른 말로 전륜 구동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전륜구동 형식 같은 경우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겠죠. 그걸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장점은 뭔데요? 라고 하시는데, 장점은 첫 번째는 바로 이 엔진, 차동기, 변속기가 다 앞쪽에 있습니다. 엔진, 차동기, 변속기. 다른 말로 뭐야? 영어로 엔진, differential, 그다음 트랜스미션. 이 모두 앞쪽에 있음. 그러면 장점이 뭘까? 동력 전달 경로가 짧아진다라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될까? 경로가 짧아지게 되는 거니까, 아, 동력 전달 손실이 적다. 손실이 적으니까 바로 뭐야? 연비가 아주 좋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앞으로 가속할 때 조종 능력이 좋음. 이런 장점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또 뭐야? 동력 전달 경로가 짧잖아. 그러면은 장점이 뭘까? 바로 샤프트가 축이 짧게 만들어짐. 샤프트가 짧게 만들어지게 되면서 재료 비용이 적어지고 무게 가볍다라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에 front wheel drive 전륜구동 방식의 장점이 되겠고요. 참 단점도 있겠죠. 장점이 있으면 뭐도 있다? 단점도 있다. 단점. 단점은 다른 말로 드라이한 노면 주행 시 민첩한 코너링 성능이 나오기가 어렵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또 엔진, 그 다음에는 차동기, differential, 그 다음 트랜스미션, 이 변속기가 차량 앞쪽에 몰려 있기 때문에 바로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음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으면은 좀 뭐라 해야 되냐, 약간 그 차량 운전 시 성능이 뭐 좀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뭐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으면은, 중간에 있으면은 그렇다 치는데 앞쪽에 있으면은 좀 운전하기가 껄끄러워질 수도 있어요. 진짜 그래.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FWD 설명 끝났고요. 자, 다음은 RWD 가겠습니다. 자, RWD 합니다. RWD는 다른 말로 뭔데? 자, 이 친구는 Rear Wheel Drive, 다른 말로 후륜이 구동력을 만들어낸 후륜 구동 방식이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한번 가보자. 그럼 장점 뭔데, 장점? 장점은 이렇다. 먼저 드라이한 노면에서 주행 시 주행 성능이 좋다. 다른 말로 FWD의 단점을 갖다가 반대로 뒤집은 게 RWD의 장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게 또 그림을 보자면은 엔진, 트랜스미션, drive shaft, differential이 전부 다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앞쪽에 몰려 있는 게 아니라 엔진, 트랜스미션, 그럼 drive shaft, 그러면 differential 이 앞쪽에만 몰려 있는 게 아닌 전반적으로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잖아. 그러면은 무게의 분배가 잘됨이라는 특징이 있겠고요. 그러면서 코너링 할 때 성능이 좋을까 나쁠까? 좋다! 가 되겠습니다. 이거 얘지 여기에 RWD의 장점이 돼야 되겠지. 자, 그럼 이제 단점 보자. 단점. 단점은 바로 미끄러운 노면에서는 주행 성능이 떨어진다. 그러면서 또 drive shaft가 FWD는 짧은데 RWD에서는 이 축이 길잖아. 축이 길기 때문에 무게가 무겁다 라는 특징도 있겠죠. 여기에 RWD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FWD, RWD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특징들, 장점, 단점 꼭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